연금박사 상담센터의 김용택 지점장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국민연금 개선안으로 나온 부분연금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국민연금 받을 수 있는 수령 나이가 변화가 있었어요. 좀 설명해 주시죠.
국민연금은 천구백팔십팔 년도 제도 시행 당시에 노령연금 수급 개시 연령이 만 육십 세였습니다.
네.
그때 당시 노인 기준은 육십 세였던 거죠. 그러나 천구백구십팔 년 국민연금 개혁 방안에 따라 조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노인의 기준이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바뀌면서 연금 개시 나이도 조정이 되기 시작한 거죠.
예.
천구백오십이 년생까지는 육십 세에 노령연금을 받았지만 그 이후 태어나신 분들부터는 육십일 세, 육십이 세 이렇게 늘어나면서 이천이십오 년인 현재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이신 분들이 육십삼 세의 나이로 국민연금을 받고 계십니다.
예.
천구백육십오 년생부터 육십팔 년생이신 분들은 육십사 세에 연금 수령이 가능하고요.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 출생하신 분들은 육십오 세에 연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내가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정해진 나이보다 좀 빨리 받을 수도 있어요.
수급 개시 연령 오 년 전부터 연금을 미리 당겨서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조기 노령연금 제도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 출생하신 분들은 원래 육십오 세 연금을 받게 되잖아요.
네.
육십 세부터 조기 수령이 가능합니다. 미리 당겨서 받는 대신 불이익도 있습니다. 매월 영 점 오 퍼센트, 일 년으로 치면 육 퍼센트의 연금액을 감액해서 지급하게 됩니다.
네.
최대 오 년을 당기시면 삼십 퍼센트가 감액되는 거죠. 예를 들어 국민연금 받으실 금액이 백만 원이라고 할 때 최대 오 년을 당겨 받으시면 삼십 퍼센트가 감액된 칠십만 원으로 연금 개시를 시작하시게 됩니다.
감액 외에 혹시 다른 제약 조건이 있을까요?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는 경우에는 조기연금은 지급이 아예 정지가 됩니다.
네.
여기서 소득은 기준이 있는데요. 국민연금에서 이야기하는 소득이 있는 업무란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삼 년간 평균 소득월액을 초과해서 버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이 금액은 약 삼백팔만 구천 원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금액이 월 삼백팔만 구천 원이 넘는다면 국민연금은 미리 받을 수 없게 되시는 거죠.
예.
이 삼백팔만 구천 원, 삼 년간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월액을 A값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러면 빨리 받을 수 있다는 거는 늦게 받을 수도 있는 건가요?
노령연금 수급 나이가 됐다고 하더라도 소득이 있으시거나 다른 연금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죠.
예.
수급자가 희망하는 경우에 한해서 최대 오 년간 지급을 연기할 수 있고요. 일 년 단위로 또는 월 단위로도 연기가 가능하고요. 연금액의 전부를 또는 일부에 대해서 지급의 연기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조기연금과 다르게 늦춰서 받는 경우에는 월 영 점 육 퍼센트, 연으로 따지면 칠 점 이 퍼센트씩 연금을 증액해서 지급합니다.
네.
최대 오 년간 연기 시 삼십육 퍼센트 연금을 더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어, 수령액만 보면 늦게 받을수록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런데 사람마다 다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뭐가 낫다고 딱히 표현하기는 좀 어렵겠습니다만 몸이 아프거나 돈이 필요한 경우에는 제 나이 또는 당겨서 받으시는 게 낫겠고요.
예.
소득이 있으시거나 아직 사회활동을 하신다면 늦춰받는 게 유리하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말씀 들어보니까 당겨받을 경우에 육 퍼센트가 감액이 되고 늦춰받으면 칠 점 이 퍼센트가 증액이 되잖아요.
네. 네.
그 차이가 상당히 좀 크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그래서 나온 게 이번 부분연금제 논의라고요.
돈이 없어서 당겨받는 건데 육 퍼센트를 깎고 여유가 있어서 밀어받는 건데 칠 점 이 퍼센트나 늘려주고 약간 불합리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부분연금제에 대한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분연금제도, 조기연금제도 좀 비슷해 보이기도 하는데 어떻게 다른지 설명해 주십시오.
부분연금제도는 연금의 일부를 정상 개시 연령보다 일찍 수령할 수 있는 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조기 노령연금은 최대 오 년간 연금 개시가 일찍 하는 게 가능한데 일부만 당겨받을 수는 없습니다. 전체를 당겨서 받을 건지 아니면 원래 나이에 받던지 해야 되는 거죠. 부분연금제도는 일정한 비율 내에서 받고 싶은 만큼만 당겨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연금과는 다른 부분이죠. 부분연금 제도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미 부분연금 제도가 시행되고 있는 독일의 제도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예.
독일의 연금제도는 우리나라보다 백여 년 앞서서 시행이 되어 왔고 계속해서 발전해 왔습니다. 독일은 국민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나이가 육십칠 세인데요. 부분연금제도는 사 년 일찍 개시가 가능합니다. 육십삼 세부터 부분적으로 일찍 수령하실 수 있는 거고요. 수령 비율은 십 퍼센트부터 구십구 퍼센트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부분연금을 신청하신다면 월 영 점 삼 퍼센트, 연간 삼 점 육 퍼센트씩 감액이 됩니다. 우리나라는 월 영 점 오 퍼센트, 연간 육 퍼센트씩 감액이 되는 데 비해서 훨씬 합리적으로 연금을 미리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받는 연금의 비율을 조정을 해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데 독일도 이 소득이 있을 경우에 또 감액되는 것도 같나요?
그렇죠. 아닙니다. 독일의 부분연금제도는 소득과는 무관합니다. 다른 소득이 있어도 부분연금 수령이 가능하기 때문에 노후에 일하면서도 연금을 미리 당겨받을 수 있습니다.
예.
조기 노령연금처럼 일정 수준 이상의 소득이 있으면 정지되는 것과 달리 좀 더 합리적인 연금제도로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논의되는 우리의 부분연금제도 독일처럼 시행이 된다면 좋을까요?
사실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제도는 잘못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
국민연금 감액 조건에 포함되는 소득이 근로소득과 사업소득만 가지고 따집니다. 나이 들어서 생활비가 부족해서 일을 하겠다고 하는데 일을 해서 돈을 벌면 연금을 깎겠다는 것이죠.
네.
오히려 목돈이 있어서 돈을 굴리면서 벌어들이는 소득인 이자소득, 배당소득은 얼마가 있던 간에 국민연금 감액과는 무관합니다. 좀 모순되는 그런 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오히려 근로소득이 있어도 감액이 되거나 정지되지 않는 것이 맞는 것이죠. 아무쪼록 부분연금 제도가 벤치마킹한 독일의 제도처럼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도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든든 백세 프로젝트, 지금까지 연금박사 상담센터의 김용택 지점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